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요, 코스닥을 중심으로 좀 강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장 초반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좀 쌍끌이 매도세로 좀 지지부진한 흐름 보였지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 모두 기관이 이제 매수세로 전환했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이제 매수세로 전환을 하면서 좀 상승을 좀 키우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요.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진단키트 기업들과 반도체 장비주들의 그런 상승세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증시를 한번 보면 개별 종목들 위주로 좀 주가를 장난질 치는 그런 현상이 자주 관찰되고 있는데요. SNS나 인터넷, 문자를 통해서 특정 종목들의 주가를 띄우려는 그런 현상이 좀 발생을 하는데, 잠깐 주가가 급등했다가 이후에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좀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좀 빠르게 큰 수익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이 늘다 보니까요. 그 투자 심리를 교묘히 이용해서 시세 조작 의도가 있는 그 문자 또는 인터넷, SNS 글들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최근 주가 패턴을 보면 참으로 얄밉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하루 이틀 살짝 반등 주다가 다음날 오전장에 주가를 급등시키고 그 이후에는 줄줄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고요. 장대 음봉 또는 윗꼬리를 길게 그린 주가 패턴으로 좀 끝나는 그런 종목들이 너무나 자주 관찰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한 종목들은 한동안 주가 후유증이 이어지게 되고요. 단기 고점에 물린 개인 투자자분들은 큰 손해를 보고 좀 투매를 하는 일이 종종 발생을 하는데요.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이런 함정이 몇 번 속게 되면요, 투자 금액은 순식간에 반토막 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스스로 강해져야 속지 않습니다. 또한 투자 심리와 투자 원칙만 강하다라고 하면 절대 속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에이비프로바이오 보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기록을 한 모습인데요. 전 거래일 대비 29.79% 급등한 1,525원의 상한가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작년 12월 달부터 좀 급락을 시작으로 저점을 지속적으로 낮추면서 어떻게 보면은 지난달 초까지만 해도 주가는 고점 대비 약 80%가량 급락을 했었는데요. 이달 들어서 80% 이상 급등을 하면서 다시금 주가는 지폐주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가파른 급등을 하는 이유를 한번 보면요.
최근에 GC 녹십자가 미국 모더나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수입 품목 허가를 신청했다라고 밝히면서 녹십자가 모더나 백신의 그런 국내 유통을 맡게 되었고요. 다시금 국내 주식시장은 모더나 관련주들의 강세와 함께 에이비프로바이오 주가 또한 좀 저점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급등세 이끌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요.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주가는 고점 대비 약 80%가량 급락세가 나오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종목 상장 폐지가 되는 것 아니냐는 그런 얘기가 무성할 정도로 재무도 좋지 못했고 주가 또한 동전주로 좀 지속적인 하락세 이어갔었는데요. 우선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요. 지금 구간은요, 고점 돌파를 목표 삼아서 가자를 외칠 구간 아니고요. 단기 급등에 따른 비중 축소로서 좀 대응을 해야 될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작년 11월 달에 이제 모더나 관련주를 엮이면서 주가는 급하게 튀어올랐었는데요. 한 달 만에 300%가 넘는 그런 초급등세를 기록했지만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차익 매물과 실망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주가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떠나서 급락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었습니다. 우선 동사가 이제 모더나 관련주로 엮이게 된 배경을 보면요. 동사의 사외이사로 이제 모더나 창립 멤버 출신인 로버트 랭거 교수가 이제 이름을 올리면서 주가 강세가 좀 나타났고요. 그 이후에 모더나 관련된 이슈만 있으면 지속적으로 급등락을 거듭을 하고 있는데요. 추가로 에이비프로바이오 자회사인 에이비프로가 아스트라제네카의 자회사인 메디이뮨과 합작법인 에이비메드를 설립을 하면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로도 엮였습니다. 우선 월봉 차트를 한번 보면요. 이 종목을 보면은 작년이 아니죠. 2015년도에 상장한 이후에 주가는 지속적으로 단발성 이슈가 있을 때는 좀 급등을 하기도 했지만요. 일단 패턴 자체는 지속적으로 우하향하는 그런 패턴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주가 또한 작년 11월 가파른 상승세 이후로 4개월 연속 급락세가 진행되다가 다시금 모더나 이슈로 좀 이달 들어서 80% 이상 급등세 나왔는데요. 급등주의 끝은 결국에는 급락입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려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다시금 희망으로 돌리면서 고점 돌파를 기대하고 있을 수 있겠지만요. 지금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의 영역이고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1,000원만 돌파하면 비중 줄일 건데, 매도할 건데 이랬던 투자자분들 이달 들어서 1,500원까지 급등을 해버리니까 비중 축소는커녕 가재를 외치면서 좀 홀딩하고 있는 투자자분들 대부분일 텐데요. 우선 단기 목표가 잡아드리면요. 1,650원 돌파 여부 살피면서 대응을 하시되 1,290원 이탈 시에는 다시금 추세 이탈이 좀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에 1,290원 이탈 시에는 비중 축소 혹은 매도 포지션으로 좀 대응을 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과거로 돌아간다면 뭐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이렇게 후회만 하는 투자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시점도 며칠이 지나면 과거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명한 대응을 통해서 잃지 않는 매매해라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이비프로바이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VIP 가입 문의가 좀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VIP 고객분들 역시나 뭐 작년에는 그만큼 큰 수익을 좀 시장 상세에 따라서 큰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저희 VIP 회원들 역시나 여러분들처럼 뭐 그저 급등하는 종목도 쫓다가 큰 손실을 보신 이후에 저와 함께 조금 안정적이고 마음 편한 그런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 시장에서는 뭐 시장 조정에 충분히 좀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단기성 종목과 스윙 종목 위주의 매매를 통해서 현재까지 꾸준하게 수익 실현하고 있고요. 오늘 또 두 종목 수익 실현했습니다. 오늘 유바이오로직스랑 SFA 반도체 각각 5%대, 13%대 수익 마감했고요. 1월 달부터 현재까지 총 65종목 수익 청산, 단순 합산으로는 440%, 계좌 대비해서는 44% 이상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도 흐름이 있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살려고 달려들 땐 이미 차익 실현 욕구가 한참 높아졌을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혼자 고민하시고 혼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올해 시장 뭐 작년처럼 사는 종목마다 다 수익 나는 그런 상승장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그런 변동성 장세 나오고 있으니까요. 매번 혼자 고민하고 혼자 급등주 쫓아다니면서 손실 키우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은 저희와 함께 안정적으로 잃지 않는 매매를 목적으로 좀 현실적인 수익 챙겨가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성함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비프로바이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